생활하기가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얼굴 참 좋아졌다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렇게 행복하고 좋을 수가 없어요. 외로울 틈이 없이 보람으로 느끼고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저는 경기도 용인이 고향이고요. 나이는 73살이고 이름은 이성철입니다. 입주 전에는 집에서 주로 조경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집사람 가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일을 손을 놓고 그냥 방황을 했었죠. 입주자하고 하고자 하는 동기는 자제분들이 이렇게 여기를 추천을 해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기 전에 많이 망설이고 참 오게 되면은 어르신들이 이제 텃세도 하고 그러는 줄 알았더니 와보니까 참 사람들도 인자하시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또 내가 생각한 거하고는 완전히 틀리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차이점이라고 그러는 건 집에서 이제 제가 혼자 끓여 먹다 보니까 균형이 안 잡혀가지고 그냥 직접 탄수화물만 많이 먹어가지고 그게 좀 바란스가 안 맞아가지고 배만 나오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영양사님이 다 이렇게 짜준 음식을 먹으니까 아주 배도 들어가고 아주 몸에 잘 맞고 좋습니다. 제일 좋은 점은 식단이 마음에 들고요. 식사는 뭐 제가 채소를 잘 안 먹는 적인데 여기 와서 채소를 먹으니까 채소가 참 그렇게 좋은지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채소 먹고 또 고기도 약간씩 이렇게 곁들여서 먹고 그러니까 균형이 딱 맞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제 몸에는 아주 굉장히 유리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와서 이제 식생활이 개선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몸무게가 제가 한 53kg, 52kg 그 정도 나갔었는데 여기서 요새는 58kg, 9kg 그 정도 나갑니다. 그래 많이 들어가지고 아주 몸도 좋아졌고 그래서 여러모로 아주 건강이 많이 회복돼 가지고 좋습니다. 작은 아들이 와가지고 며느리하고 와가지고서 아버님 얼굴 참 좋아졌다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며느리가. 그 다음에 이제 이 환경이 참 좋고 저는 이제 많이 활동적이라 뭐 산나물이나 뭐 이런 거 두릅이나 뭐 이런 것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4월달 그때 굉장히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뭐 외로울 틈이 없이 계속 그런 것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잘 가고 또 먹은 것도 소화도 잘 되고 이래가지고 아주 생활하기가 아주 편리하고 좋았습니다. 봄철 같은 데는 뭐 나무를 제가 이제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무를 많이 뜯어가지고 애들한테도 붙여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런 거 하는 것이 그렇게 행복하고 좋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 취나물 같은 그 향을 맡으면 냄새가 그렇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먹던 그런 기억이 떠오르고 그래가지고 그걸 많이 뜯어가지고 여자분들도 나눠주고 또 집에도 붙이고 그랬습니다. 아주 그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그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여기서 약초도 캐야 되고 뭐 이런 게 약초에 대해서 자세는 모르지만 그 약초 같은 것도 많아요. 여기 저 당귀도 있고 별거 다 있더라고요. 3월 말경인데 저 둘레길 끝에까지 가니까 이 저 땅두릅이라고 해가지고 키가 한 킬이 넘는데 그것을 발견을 했어요, 제가. 그게 그날이 토요일 날 발견을 했는데 그 이호범 씨라고 그 사람을 데려가 가지고 그 사람이 약사인데 그 사람을 데려가 가지고 이제 캐러 갔어요. 그래서 보더니 그 사람이 아, 이거 땅두릅 맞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캤는데 그 사람하고 그걸 한 2시간 반을 캤어요. 근데 그게 그야말로 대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캐서 둘이 넣어놨는데 지금도 먹고 있어요. 그거 물 끓여가지고. 언젠가 그 둘레길을 갔는데요. 풀이 많아가지고 막 옷에 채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깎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낫이 없어서 또 저 설악장에 가서 낫을 사다가 이렇게 깎았습니다. 근데 예, 그거 풀을 깎았더니 저기 여기 관리하는 분이 깎았는 줄 알았더니 그 이성철 씨가 깎았냐고 그러면서 아유 고생했다고 그러고 뭐 많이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뭐 그거 뭐 내가 조금 수고한 건데 그거 뭐 저기 그럴 정도는 아니라고 이제 그렇게 내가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거는 또 마음에 우러나서 한 겁니다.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laughs> 그 처음에 그 김경숙 그냥반이 저를 되게 챙겨주시고 그래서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아, 나중에 이제 그 신입생이 들어오게 되면은 저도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그 배유일 씨가 와가지고 얼굴이 창백해져 가지고 그 버드나무 있는데 거기서 만났어요, 처음에. 그래서 언제 왔냐고 그랬더니 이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토요일 날 왔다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얘기하다가 이제 그 새기게 됐죠. 그런데 그 사람이 나보다 한 살 더 먹었는데, 아니, 그럼 친구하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좋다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원래 저 신선봉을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 이제 저 둘레길 거기 끝에까지만 갔다 오고 그랬었죠. 그러면서 그래 이제 그 배일 씨가 그렇게 해주는 걸 알아가지고 진짜 고마운 친구라고 그렇게 말을 여러 번 해주더라고요. 그런 것을 보람으로 느끼고 또 같이 이렇게 협조해가며 잘 살고 있습니다. 청심빌리지란 제2의 삶이라고 생각할까요? 집에서 아마 있었으면은 뭐 우울증에다가 뭐 아주 좋지 않은 병이 걸려서 지금쯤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생각이 가끔 들어요. 근데 여기 와서 활력을 찾고 식생활도 좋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좋으니까 엄청 내가 여기 와서 여기서 엄청 와가지고 도움을 받고 아주 생활하기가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